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징조로 보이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여러 나라로 흩으시나 그 나라들에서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들을 본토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새 영을 주셔서 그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되 가증한 것을 따르는 자에게는 행위대로 갚겠다 하셨죠. 어, 본토로 돌아온 이 사람들은, 어, 이 땅에 있는 이 가증한 것들을 다 치울 것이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성읍을 떠나서 동쪽 산, 그러니까 감람산에 머물게 되었다 하는 것이 어제 말씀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들어가 볼까요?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이것은, 어, 에스겔이 본 세 번째 환상입니다. 여, 어, 에스겔을 보면 모두 여섯 번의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세 번째 환상이 돼요. 그러니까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있었던 그, 어, 두 번째 환상이 끝나고 이제 세 번째 환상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자, 여기에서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않는다. 그리고 귀가 있는데도 듣지 않는다. 이것이 거부하는 행위죠. 예, 철저하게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래서 반역하는 족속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듣지 않고 보지 않아. 아무리 얘기를 해도 보지 않고 듣지 않습니다. 영적인 무감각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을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퍼포먼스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퍼포먼스입니까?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그러니까 이제 포로로 잡혀갔을 때, 잡혀갈 때에 그 짐을 꾸리는 모습, 그 짐을 꾸려서 그들에게 보여주라는 거죠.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그래서 그, 사, 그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 아무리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뭔가 깨달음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 시각적 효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포로 행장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해서라도 자기 백성이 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 행장같이 하고, 자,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포로로 끌려가는구나. 그래서 보따리를 저렇게 쌌구나. 그렇게 사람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 같이 그대로 보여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앞으로 예루살렘 멸망과 포로 사태를 상징적으로 미리 보여주는 퍼포먼스인 거예요. 지금까지 두 번의 어, 바벨론의 침략이 있었고 두 번의 포로로 잡혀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또 있을 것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어, 하나님께서 정말 애절한 마음으로 이들에게 어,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기되. 여기에 보면 성벽을 뚫으라는 말이 있죠. 성벽을 뚫고 나아가는 것은 어, 이것은 이제 왕과 귀족들이 야밤에 도망하려다 실패하는 사건을 예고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예레미야 오십이 장에 보면은 바벨론 포위 중 실제로 시드기야 왕은 야밤에 도망을 시도하다가 이제 붙잡혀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시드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한, 하는데, 캄캄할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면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하려 되게 함이라. 징조가 되게 함이라. 어, 여기에 보면은 어둠 속에서 얼굴을 가리고 나가는 이 모습은 시드기야 왕이 몰래 도망하며 수치를 당하는 모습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에스겔은 어, 이것을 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것은 징조다. 징조가 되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징조를 영어로 얘기하면 사인이에요. 사인. 그러니까 하나의 표시죠. 그래서 이 사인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될 것이다라는 걸 그들에게 미리 보여주는 것이죠. 사인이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에스겔에게 이렇게 하시기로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시키는 대로 했다, 그 얘기예요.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반역하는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너에게 묻기를 무엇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에스겔에게 묻죠. 당연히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왜 이렇게 합니까? 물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지 않더냐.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여기에 대한 답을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런 퍼포먼스를 했는지에 대한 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십 절부터인데 십 절에 보니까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자, 이것은 예루살렘의 왕 시드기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다. 그 묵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 예언, 어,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심판의 예언에 대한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징조라고도 말씀하셔요. 자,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일을 미리 보여주시는 징조다, 이 얘기죠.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갈 것이다. 무리가 성벽을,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자, 시드기야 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시드기야 왕이 어깨에 행장을 메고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어깨에 행장을 메고 도망가는 거죠. 그러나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린다. 얼굴을 가린다는 건 수치와 비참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심판을 상징하는 겁니다. 두 눈이 뽑히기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이제 뽑히게 되죠. 내가 또 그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자, 여기에서 내 그물을 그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을 얘기하는 것이고, 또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어, 시드기야 왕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자, 거기서 어떻게 된다고요? 죽어요. 그리고 실제 그 땅을 보지 못합니다. 왜? 눈이 뽑혔기 때문에. 이러한 어, 예언적 어, 퍼포먼스를 어, 이제 에스겔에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왕을 따르던 병사들과 호위대가 다 흩어지고 죽임을 당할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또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땅에서 이제 흩어지고 결국 그 고난과 심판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때서야 비로소 깨닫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몇 사람을 남기신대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러니까 이것을 피해갈 수 있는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심판 가운데에서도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남은 자들이 그런 사람들이죠. 기근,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피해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박하게 할 것이다. 자, 이들은 어, 잡혀가는 나라에서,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에서 어, 자신들의 죄악을 직면하고 회개하면서 고백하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이 남은 자들이. 그리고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셔서 남은 자들이 회복할 수 있게끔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하나님 말씀대로 포로의 행장을 꾸린 에스겔은 날이 저물 때 성벽을 뚫고 밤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갑니다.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봤겠죠? 또 왜 그렇게 하십니까? 자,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주셨죠. 이것은 백성과 왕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보여주는 징조다. 자, 이것은 백성과 왕이 포로로 잡혀가고 왕이 바벨론에서 죽을 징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에 흩어지는데 그곳에 남겨진 자들, 그 남겨진 자들, 남은 자들이 있는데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여호와로 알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주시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 세 번째 환상으로서 또 오늘도 퍼포먼스가 있었죠. 자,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을 민감하게 보고 있는가, 또 듣고 있는가. 이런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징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묵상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들었을 때 머리로만 동의하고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모습은 없는가? 세 번째, 공동체 안에서 나는 말씀의 징조이자 본보기로 쓰임받고 있는가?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과 흩어짐의 경험 속에서 나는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마지막입니다. 나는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고 있는가? 아니면 시드기야 왕처럼 말씀을 듣고도 자기 뜻대로 도망치려 하는 자인가? 깊은 묵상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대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